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오늘은 산책도 휴식도 맛있는 음식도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락은 별게 없는 것 같습니다. 건강하면서 본인이 좋아하고 잘하는 걸 하면서 돈도 벌고 명예도 갖는다면 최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구독자 여러분들도 돈과 명예 두 마리 토끼를 잘 잡기를 기대합니다. 주도적인 삶도 상당히 중요하다. 연초부터 주식 랠리가 이어지는 가운데 특히 이차 전지 관련주와 챗GPT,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 등의 급등이 있었습니다. 다소간 조정에 들어간 그런 양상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다음의 먹거리, 즉 다음에 급등할 테마는 무엇일까? 사전에 공부하고 발굴하고 선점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생각한 앞으로의 미래 먹거리, 미래 테마는 역시 메가 트렌드 중에 하나인 자율주행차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기차, 이차 전지, 챗GPT, 로봇 에이아이, 그 다음은 누가 뭐래도 자율주행차입니다. 테슬라가 조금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 현대차와 기아차도 힘내기를 바랍니다. 최근 많은 운전하는 분들에게 자율주행에 대한 설레임과 기대는 엄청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레벨 파이브에 네, 자율주행 하고 싶습니다. 자율주행차란 자동차 스스로 주변 환경을 인식함으로써 위험을 판단하고 자동차 스스로 주행 경로를 계획하여 운전자의 주행 조작을 최소화하는 주행을 바로 자율주행이라고 합니다. 현재 자율주행의 기술은 레벨 제로에서 레벨 파이브까지 여섯 단계로 나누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레벨 제로는 비자동화, 레벨 원은 운전자를 보조하고, 레벨 투는 부분 자동화, 레벨 쓰리는 조건부 자동화, 레벨 포는 고도 자동화, 레벨 파이브는 완전 자동화. 통상 우리는 레벨 포 이상의 단계를 완전 자율주행이라고 합니다. 더불어서 자율주행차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오 년 약 사백이십억 달러, 약 오십조 원에 이를 것으로 보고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약 칠백칠십억 달러, 약 구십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에 세계 자동차 판매량의 이십오 퍼센트가 자율주행차가 차지할 거라는 그런 전망도 있습니다. 자율주행차 섹터 중에 가장 유망한 주식 다섯 개를 저는 한번 골라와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필터링과 센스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이제는 자율주행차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모트렉스입니다. 뭐라고요? 모트렉스. 모트렉스 사상 최대 실적 기록, 광민정 애널의 스마트카 핵심 제품 판매 기업 가치 레벨업 변곡점에 있다라고 판단, 최재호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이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오 점 이 퍼센트, 동사는 아이브이아이, 에이치엠아이를 필두로 사 차 산업혁명의 화두인 스마트카, 자율주행 자동차, connected car 및 스마트카의 필수 장치에 해당하는 에이치유디, 또 아다스 등을 개발 및 제조하고 있습니다. 아이브이아이 시스템과 알에스이 시스템에 대한 개발 및 생산 역량을 바탕으로 목적형 이동수단 디스플레이를 적극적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자율주행차 모트렉스. 이제는 자율주행차다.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텔레칩스입니다. 뭐라고요? 텔레칩스. 텔레칩스 지능형 자동차향 공급 확대 지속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도 최대 실적 달성 전망, 박종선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천삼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일 점 오 퍼센트, 동사는 비디오 코덱 아이피 개발 및 licensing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칩스앤미디어를 계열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각종 모바일 방송 표준을 지원하는 모바일 티비, 수신칩, 그리고 블루투스, 와이파이, 지피에스 등 셋톱박스 및 차량에 사용되는 connectivity 모듈을 개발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주력 시장인 아이브이아이 시장에서의 매출 극대화를 위해서 카 오디오, 에이브이엔 제품 라인업 추가와 중국, 일본 등 해외 시장 공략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텔레칩스. 이제는 자율주행차다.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유니트론텍입니다. 뭐라고요? 유니트론텍. 유니트론텍은 작년도 사상 최대의 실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차량용 반도체 유통 솔루션 정홍식 애널의 천팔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이십사 점 일 퍼센트, 동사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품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주요 상품으로는 메모리 반도체 관련 모든 제품과 비메모리 반도체, 전장용 디스플레이 모듈 등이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국내외 자동차 부품사 및 협력사가 있습니다. 신규 사업 및 전방 산업인 자동차 산업 환경 개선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주목합니다. 유니트론텍.
이제는 자율주행차다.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입니다. 뭐라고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삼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동사는 스마트 자율주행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딥러닝과 빅데이터 기반의 영상 인식에 connected 통신 모듈이 연동된 플랫폼 제품, 레이더 이벤트 기록장치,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아다스, 졸음운전 감지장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스마트 자율주행 관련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은 현대모비스와 함께 비엠더블유와 아우디를 시작으로 벤츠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입니다. 스마트카 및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의 기반 기술이 될 수 있는 레이더 영상 장치, 아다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의 제품을 선정하여 개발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자율주행차의 핵심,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제는 자율주행차다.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현대모비스입니다. 뭐라고요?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 전동화 부품과 해외 수주로 성장주 변신, 이문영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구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구 점 사 퍼센트. 동사는 고무용 도료 기술로 출발해서 폴리우레탄 수지 및 전자, 자동차, 생명과학 등에 사용되는 다양한 정밀화학 제품을 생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현대 기아차의 셰시, 카핏, front end 모듈 등 삼 대 핵심 모듈과 제동, 조향, 램프, 에어백 등 핵심 부품과 각종 미래 핵심 부품 등을 공급하고 있어서 지속 성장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핵심 부품 현대모비스. 여러분, 오늘 자율주행차는 이제 메가 트렌드 관심 종목 탑 파이브 어떻게 보셨습니까? 테마는 순환합니다. 과욕은 금물입니다. 당당한 타이밍에 못 팔면 롱텀으로 강제 장기 투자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기회비용을 무참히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사전에 흐름 좋은 테마와 그 테마 중에 역시 흐름 좋은 주식을 선점하기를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수익 파이팅!